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이렇게 기사 제목만 봐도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미담 제조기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까지 선한 영향력이라는 타이틀인데요. 평소 바른 청년, 국민 엠씨 유재석을 뒤를 잇는 미담 제조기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 가수 임영웅. 최근에는 거마비를 받지 않고 에프씨 서울의 시축 현장을 진행했고 꾸준한 기부와 봉사로 바른 인성, 연예인의 표본이 되고 있다. 임영웅의 미담을 자세하게 알아보자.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천사 모양으로 날개를 이렇게 달았고 머리에도 이렇게 천사 모양의 링을 했습니다. 임영웅은 곧 천사다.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 당신은 도대체 어떤 미담이 있을까? 그 첫 번째입니다. 임영웅 씨 이렇게 뒤에 심장 박동을 체크하는 기계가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작년에 초죠. 지난해 초 서울 올림픽대로 여의도 방향 반포대교 인근에서 다중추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우연히 현장에 있었던 임영웅이 의식을 잃은 사고 차량 운전자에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해서 생명을 구했던 일 기억나세요? 너무 기억나죠? 자, 당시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임영웅 씨는 당시에 매니저하고 단둘이 이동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난 거예요. 다중추돌 사고죠. 사고 차량이 다른 차량과 충돌한 뒤에 가드레일에 박은 채 정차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목격한 차량은 이중추돌 같아요. 다른 차량과 일 차 충돌 다음에 가드레일에 또 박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차가 돼 있었죠. 얼마나 차가 막혔겠습니까? 사고로 정체가 심하다 보니까 임영웅 씨가 사고 차량 옆에 서게 됐고 이 매니저와 임영웅 씨가 그 차량 운전자가 의식이 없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래서 매니저는 차를 사고 차량 옆 앞에 주차를 하고 이 과정에서 임영웅 씨가 곧바로 일일구에 전화를 했습니다. 너무 현명한 선택이죠. 이게 지금 촉각을 다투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전화를 한 겁니다. 자, 임영웅 씨가 사고가 났다. 빨리 와달라 말을 하고 전화기를 매니저한테 넘겨주고 더 급한 일이 있었습니다.
매니저가 구체적인 사고 내용과 위치를 이야기하는 사이에 임영웅 씨는 사고 차량으로 뛰어가서 차량 안에서 의식을 잃은 사고자를 빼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호흡이 없었던 거죠. 얼마나 다급한 상황이었는지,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의식이 없고 호흡이 없다는 걸 알자마자 흉부 압박법을 시도해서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한 명의 생명을 살리는 순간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그 배우잖아요. 이런 응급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임영웅 씨가 그 표본입니다. 전화를 해서 위치를 빨리 얘기하고 매니저에게 전화를 넘기고 본인은 바로 흉부 압박법으로 심폐소생술로 한 명의 생명을 살릴 수 있었던 거죠. A씨가 의식을 되찾긴 했지만 정신이 없죠. 당연하게 없죠. 교통사고로 인한 그 충격으로 의식을 잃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정신이 없었고, 임영웅 씨가 자기가 입던 옷을 벗어주면서 이 사고자의 체온을 유지하도록 도와준 겁니다. 당시에는 뭐 담요를 줬다 이렇게 알려졌지만 담요를 줄 수는 없죠. 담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실제 임영웅 씨는 옷을 벗어줬습니다. 그날은 영하 구 도의 강추위. 이 사고자는 임영웅 씨가 이렇게 심폐소생술을 해주고 옷까지 벗어주고 이후에 정신을 차리고 혼자 일어설 수 있을 정도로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와 매니저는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차량에 대기했다가 일일구가 현장에 오는 모습까지 확인한 다음에 현장을 떠났다고 합니다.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사람을, 한 사람의 생명을 살렸던 그 순간 굉장한 미담이고 보통 용기가 있지 않으면 이렇게 하기 힘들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차를 타고 그 현장을 지나쳤을 겁니다. 근데 임영웅 씨는 이렇게 일일구에 전화를 하고 그리고 사고자를 빼내고 심폐소생술을 해주고 자신의 옷까지 벗어주고 일일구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 굉장히 용기 있고 그리고 차분한 행동이었다. 이렇게 두고두고 미담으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제 채널 때문에 알려진 그 미담입니다. 제가 임영웅 씨 시축 관련해서 올림픽 경기장을 갔을 때 우리 서강초님께서 저에게 오셔서 본인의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콘서트에 갔는데 어지럼증을 호소해서 응급실로 갔죠. 응급실로 가니까 깜짝 놀랐던 게 임영웅 씨 소속사에서 나와서 서강초님이 치료 과정을 다 지켜보고 치료비까지 모두 내주고 갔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제 방송에 나가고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기사로 한 사오십 개 정도 기사로 쏟아졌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가 또 팬을 위해서 직접 치료비를 대납해주고 그 과정을 모두 지켜본 그 사연, 또 굉장히 아름다운 미담입니다.
또 있죠. 케이비에스 단독쇼 억대 출연료를 스태프에게 양보했다라는 그런 미담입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임영웅 씨가 연말에 단독쇼를 했죠. 그때 출연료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때 뭐라고 했냐면 임영웅 씨가 제 출연료는 이 고생하는 스태프들에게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무대를 잘 만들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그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때 임영웅 씨가 이 무대를 만드는 그 스태프들에게 나눠주시고 무대를 잘 만들어달라 부탁했고 본인은 시청자에게 좋은 무대를 선보이는 걸로 만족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출연료를 안 받아도 된다. 이 몫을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나눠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방송국에는요 또 다른 미담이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요 인기가수에 출연한 날입니다. 자, 인기가요는 주로 이 어린 나이대 친구들이 무대를 꾸밉니다. 보통 댄스 그룹, 아이돌 그룹이 많이 무대에 서죠. 이날 임영웅 씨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아주 설레했던 분들이 있습니다. 그날 방송국에서 청소일을 하시는 미화원 아주머니들께서 업무를 마치고 쉬는 시간에 임영웅 씨의 사전 녹화를 구경하러 온 겁니다. 대부분의 가수들은 이 사전 녹화 무대는 예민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좀 이 자리에서 좀 나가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경우가 많은데 임영웅 씨는 정반대였죠. 방송국 삼 층의 구석 바닥에 앉아서 몰래 구경하던 미화원 아주머니를 본 임영웅 씨가 곧바로 제작진들에게 일 층 가운데 자리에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임영웅 씨를 바로 코앞에서 일 층 가운데 자리에 앉아서 임영웅 씨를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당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거리두기가 시행되고 있어서 관객석은 모두 비어져 있었고 이 미화원 아주머니들은 아주 편하게 임영웅 씨를 가까이서 볼 수가 있었죠. 뿐만 아니라 무대를 마친 임영웅 씨가 자, 어떻게 했습니까? 환경미화원 아주머니들에게 직접 다가가서 한 분 한 분의 손을 잡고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정말 얼마나 마음이 따뜻한 가수인지, 마음이 넉넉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임영웅 씨가 이때는 무명입니다. 사실은 이 아침마당에서 받은 상금 백만 원, 큰 돈이죠. 이 돈 전액을 어려운 사람에게 기부를 하고, 그리고 임영웅 씨는 무명 시절부터 꾸준하게 연탄 나누기 봉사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씨의 따뜻한 마음을 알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방송국 안에서는 소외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그 스태프들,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 있는 그 스태프들 중에 일용직도 있고요. 비정규직이 더 많습니다. 그런 스태프들에게 자신의 출연료를 모두 돌리고, 그리고 자신의 무대를 조금이라도 보기 위해서 구석에서 훔쳐보던 환경미화원 아주머니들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아주고 좋은 자리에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마음 쓰는 씀씀이, 그래서 저희가 임영웅 씨를 좀 더 사랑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거는 정말로 엄청난 이야기죠. 에프씨 서울 시축비, 거마비도 사양했고, 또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를 비롯한 모든 댄서들이 축구화를 신고 춤을 췄습니다. 보통 댄서들은요, 이 어떤 자신들에 맞는 복장에 맞는 신발을 신는 경우가 많은데, 임영웅 씨의 제안으로 잔디밭이 상할까봐 모두 다 같이 축구화를 신고 춤을 췄고, 에프씨 서울에서 시축에 대한 거마비를 제안했는데 임영웅 씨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받지 않겠다. 모두 거절했습니다. 자, 임영웅 씨다운 그런 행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름다운 기부들, 임영웅 씨 어때요? 미스터트롯 당선 상금이 수재와 모두 기부했고요. 첫 씨에프죠. 쌍용차 렉스턴 수익 전액 기부했습니다. 이러기 쉽지 않죠. 그리고 포천시에 정기적으로 아이들 장학금 기탁하고 있고, 모교의 공로상도 전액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소외계층 아동을 위해서 일억 기부, 그리고 팬클럽 영웅시대 수재민 돕기 <gasps> 팔억 구천육백육십팔만 원 기부에 참여를 했고요. 생일, 생일 기념 이억 원 기부, 그리고 케이비에스 단독쇼 억대 출연료 스태프들에게 나눠달라고 양보, 산불 피해 복구 일억 원 기부, 소외계층을 위해서 삼억 원 기부, 뇌성마비 축구팀에게 축구화 기증, 너무 많은 미담들이 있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만들어가는 세상. 자, 누가 그런 얘기했죠? 아, 궤도 씨가 이런 얘기했죠? 이미 영웅시대다. 이미 이 세상은 영웅시대가 되었다. 임영웅 씨가 가수로서 가져가고 있는 인기와 화제성을 더불어 임영웅 씨가 이렇게 사회의 사각지대에 놓인 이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주는 것들, 우리나라 프로축구팀들이 관객 수가 별로 들지 않아서 항상 고전이었는데 임영웅 씨가 어때요? 전국에 축구 붐을 다시 일으키게 만들었던 장본인 아닙니까? 이렇게 임영웅 씨가 사회 곳곳에 많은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씨가 만들고 있는 이 따뜻한 세상, 앞으로 또 어떤 분야에서 또 어떻게 임영웅 씨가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기부에 누구가 동참하고 있습니까? 우리 영웅시대 분들도 모두 엄청난 선행을 하고 계십니다. 전국 곳곳에서 이렇게 따뜻한 마음들을 베풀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가 있어서 세상이 참 따뜻하고 아름답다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상반기 결산 뭐 이렇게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은데, 한 월간지가 임영웅 씨의 수입에 대한 기사를 썼습니다. 현금 오십일억 원 펜트하우스 매입했다라는 그런 제목을 달았는데, 우선 앞부분에는 임영웅 씨가 그 강남이 아닌 마포를 선택한 이유 쭉 썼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쓰면서 임영웅 씨가 살고 있는 그 서교동 소재는 와이지와의 연관성 제기됐다. 와이지와 메세나폴리스가 너무 가깝다. 그리고 한때 하이브와 계약서를 나돌았던 임영웅이 와이지와 계약을 맺으려는 게 아닐까? 말도 안 되는 이 기사를 썼습니다. 이게 뭐 와이지 본사와 가까운 곳이라는 제기된 의혹, 그리고 또 물고기 컴퍼니와도 또 가깝기 때문에 이 물고기 컴퍼니와의 설명 더 설득성을 얻는다. 소속사랑 가까우니까. 또 연예인들 많이 살고 경비가 잘 돼 있고 편의성도 좋다. 이런 이야기했고, 강변북로하고 인접해 있어서 강남, 강남권이나 공항으로 이동하기도 좋고 이런 이야기를 썼고, 또 뭐라고 썼냐면요. 망원동, 서교동, 성산동 쪽에 연예기획사가 많다. 그리고 여의도에서 상암동으로 이제 방송국이 변화하면서 또 가까운 거리성, 접근성을 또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거 솔직히 뭐, 뭐 일부 타당성도 있겠지만 임영웅 씨가 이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 임영웅 씨가 무명 시절을 보낸 것도 여기 메세나폴리스에서 건너서 한 칠백 미터, 팔백 미터인 상수역 쪽에 한 집. 본인이 고구마를 팔던 그것도 바로 지금 살고 있는 건너편. 임영웅 씨의 그 모든 청춘과 추억이 바로 임영웅 씨가 살고 있는 그 근처에 다 펼쳐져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거기 살면서 물론 소속사랑도 거리가 가깝고요. 그리고 여기가 젊은이들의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핫플레이스예요. 어떤 감성, 어떤 트렌디한 느낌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영감을 잘 받을 수 있는 곳이 또한 이곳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뭐 여러 가지 뭐 강변북로 가깝고 뭐 말도 안 되는 와이지랑 가깝고 뭐 이런 거 다 있겠죠. 방송국 가깝고 이런 것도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많은 이유가 되는 것은 내가 살았던 고향 같은 곳 있죠. 떠나고 싶지 않은. 계속 그 근방에 살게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임영웅 씨가 아마도 자신의 추억과 청춘의 땀방울 그리고 영광과 고통이 함께 있는 이곳을 바로 떠나고 싶어 하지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주변에 임영웅 씨 단골집도 엄청 많습니다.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이런 거 있어요.
어, 고향 같은 곳, 마음의 고향 같은 곳을 쉽게 떠나기가 어렵습니다. 임영웅 씨는 배고프면 본인이 아플 때 밴드 붙여주고 막 얼음 만져줬던 그 식당 아주머니도 계시고, 또 자신이 뭐 잘 가는 뭐 만두집, 커피숍 여기 다 근방에 임영웅 씨의 지인들이 지근에 있기 때문에 떠나기가 어려운 거죠. 임영웅 씨는 아마 그런 추억과 그런 열정이 있는 터전을 떠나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하느냐. 임영웅 씨의 정확한 소득을 파악하기는 어렵고 지금 임영웅의 활동 추이를 바탕으로 연소득을 추정할 뿐이다. 이러면서 한 방송에서 임영웅 씨의 수입을 우리나라에서 단연 일 위로 잡았다. 이 위는 방탄소년단이고 사 위는 전지현이다. 임영웅이 방탄보다 더 높은 매출을 올렸다. 이렇게 썼고요. 그 근거를 임영웅 씨의 콘서트 평균 티켓값, 매출, 세도시 이천이십이 년 고양, 창원, 광주 구십삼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광고 다섯 개를 찍었는데 편당 광고료가 삼에서 사억 원, 이 매출만 해도 이십억이다. 그리고 이제 앨범 판매 이백육십이억 원 추산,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작년 상반기에만 삼백칠십육억 원을 벌어들였다. 그리고 이게 이천이십이 년 한 해로 봤을 때는 육백억 원에 이른다. 그리고 각종 굿즈 판매 뭐 이런 것도 많은데 이거는 포함시키지 않았다. 하지만 연 육백억 원에서 임영웅 씨는 세금 그리고 소속사와 정산 비율에 따라서 이거보다 훨씬 낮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썼습니다. 하지만 백억 원은 가볍게 넘겼다. 그래서 메세나폴리스 오십일억 원을 현금을 주고 사는 건 결코 무리가 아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laughs> 자, 임영웅 씨에 대한 수입, 뭐 많은 사람들이 계산기를 어디다 어떻게 들이대냐에 따라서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소득은요, 이 모두 다 추정할 뿐입니다. 진짜로 이것은 소속사 그리고 임영웅 씨 외에는 알기가 힘들어요. 소속사 정산 과정, 어떤 과정과 임영웅 씨와 물고기 뮤직이 계약 기간이 얼마나 남아 있었고 재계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아직 잘 모르잖아요. 자, 만약에 지금 계약 기준이 임영웅 씨가 스타가 되기 전의 기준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임영웅 씨에게 조금 불리한 계약이 형성이 되어 있을 것이고, 만약 임영웅 씨가 스타가 된 이후에, 소위 말해서 뜬 이후에 계약했다면 약간 임영웅 씨에게 조금 더 유리한 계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만약 임영웅 씨가 소위 말해서 뜨기 전에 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물고기 뮤직에서 그 퍼센테이지가 임영웅 씨에게 너무 불리하다면 유리한 쪽으로 재계약을 다시 해줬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건 그냥 제 생각일 뿐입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무튼 임영웅 씨가 콘서트와 씨에프로 많은 돈을 벌어들인 건 맞습니다. 또 그만큼 임영웅 씨는 기부도 하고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임영웅 압도적인 대형 솔로 가수고 하루 만에 구십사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고 또 I'm Hero 초동 판매량은 무려 백십만 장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전에 세웠던 솔로 가수로서의 음반 판매량 엑소 멤버 백현이 세운 팔십칠만 장을 임영웅 씨가 가뿐히 넘겼다 이렇게 얘기했고 현재 최고 아이돌 그룹 멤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자, 가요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지민의 기록을 깰 수 있는 유일한 후보 임영웅의 이 집 앨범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정규 이 집 앨범, 저희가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앨범이 아마도 솔로 가수 판매량을 또 다시 기록을 갱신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또 다음 이야기입니다. 이 티빙 일일 방문객 성장세가 뚜렷하다. 웨이브 쿠팡이 흔들거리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티빙 하면 떠오르는 거 뭐가 있죠? 방금 나왔죠. 임영웅 씨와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의 자회사죠, 티빙이. 자, 뭐냐면 티빙도 오티티, 웨이브도 오티티, 쿠팡플레이도 오티티, 넷플릭스도 오티티입니다. 자, 오티티는요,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런 방송국이 아니라 인터넷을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죠. 저희 휴대폰으로도 볼 수 있잖아요. 인터넷만 연결되면. 이런 티빙과 웨이브 그리고 쿠팡플레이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대표하는 오티티가 있고요. 또 해외 오티티는 또 뭐가 있죠? 넷플릭스가 있죠. 그런 가운데 이 티빙이 성장세가 뚜렷합니다. 일일 방문객이 티빙이 가장 많습니다. 웨이브 쿠팡은 일일 방문객이 너무 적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방문객이 많은 거 바로 넷플릭스죠. 넷플릭스에서 새로운 드라마, 새로운 예능이 시작되면 그곳에 몰려갑니다. 자, 그 가운데서 국내 토종에서는 티빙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자, 티빙은요, 일일 방문자가 백삼십만에서 백오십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 하루 방문객 성장세 측면에서는 가장 두드러진 사업자. 그러면서 오리지널 컨텐츠인 여고추리반 시작으로 유미의 세포들, 몸값, 괴이, 환승연애 원투 등 매달 두 편 이상의 오리지널 컨텐츠가 공개되고 있고, 그리고 또 여기에 뭐가 거론되고 있죠? 방과 후 전쟁 활동부터 등등등등 거론하다가 임영웅 씨의 콘서트 생중계가 일일 방문자 급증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토종 오티티인 티빙이 성장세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그중에 또 한 축이 임영웅 씨의 콘서트 생중계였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죠? 역시 임영웅 티빙 서울 콘서트 역대 생중계 유료 가입 기여자 수 일 위를 차지했고 실시간 점유율도 무려 구십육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이게 엄청난 기록을 세운 거죠. 임영웅이 뜨니 오티티도 들썩였다. 주로 이십, 삼십 대 시청률 비중이 높은 오티티 업계에서 전 세대를 불러 모았다. 국내 대표적인 오티티인 티빙이 지난 십사 일 생중계한 임영웅 콘서트가 역대 티빙 라이브 생중계 중 가장 높은 유료 가입자를 기록했다. 동시간 전체 라이브 채널 중에서 실시간 점유율은 무려 구십육 퍼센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기록을 낳았던 임영웅 씨의 기록. 이 티빙에서 이 기록은 깨질 수가 없는 기록으로 아마 남아있을 겁니다. 이만큼 티빙이 성장세에 뚜렷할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임영웅 씨의 공헌이 굉장히 크다라는 이런 분석 기사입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이야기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